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 다윗이 기록한 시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잘 알려지고 유명한 말씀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시 이십삼 편은 주는 나의 목자이시고 그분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그렇게 이십삼 편 전반부는 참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그런데 사 절부터는 말씀의 배경이 갑자기 바뀝니다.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는 사라지고 갑자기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인생이 정말 그랬습니다. 다윗의 인생에는 분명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 형들을 제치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골리앗과의 전투에서도 큰 승리를 경험합니다. 훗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그 어느 시대보다 부강한 왕국을 이룹니다. 그렇게 다윗의 인생에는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에 푸른 초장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도 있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시기 때문에 오랜 세월 광야에서 도망자 생활을 했습니다. 노년에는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궁에서 쫓겨나 도망자 신세가 된 적도 있습니다. 정말 다윗의 인생에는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 우리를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 속에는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도 존재합니다. 왜 다윗은 그렇게 인생의 어려운 순간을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인생에서 가장 어려울 때가 바로 어두울 때이기 때문입니다. 어두움은 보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고통과 어려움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보이지 않습니다. 고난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어디에 계십니까? 주님 어디에 계시길래 이렇게 나를 버려두고 계십니까? 그래서 하박국은 인생의 어두운 순간에 이렇게 외쳤습니다. 오 주님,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들으려 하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까? 그렇게 우리는 인생의 어두운 순간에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날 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 골짜기 돌아가게 해줄게. 내가 그 골짜기 피해가게 해줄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너의 삶 속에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절대로 허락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와 함께 할게 입니다. 너의 인생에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가 있을 거야. 인생에는 눈물도 있고 아픔도 있고 고통도 있을 거야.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라고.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 사도 바울도 말합니다. 때에 맞든 맞지 않든 복음을 전하라고. 하지만 세상이 이를 듣지 않을 것이라고, 진리로부터 돌아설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우리 인생에 그늘진 골짜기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우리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십니까? 내가 세상의 끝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약속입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기서 지팡이는 목자들이 양떼들을 보호하기 위한 어떤 무기입니다. 이리떼가 오면 목자들은 양떼를 지켜내기 위해서 지팡이를 가지고 이리떼와 맞서 싸웁니다. 그리고 막대기는 양떼들을 교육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양떼들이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할 때 목자는 이 막대기로 양떼를 칩니다. 거기로 가면 안 돼. 양이 마시면 안 되는 물을 마시려고 할 때 그러면 또 이 막대기로 양을 칩니다. 그 물 마시면 안 돼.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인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나는 그 어두운 순간에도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은 지금도 주의 지팡이를 가지고 사탄 마귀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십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우리가 엉뚱한 길로 가려는 그 순간 우리 주님은 주의 막대기를 가지고 거기로 가면 안 돼 하시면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를 강하게 치셔서 책망하고 징계하는 방법을 통해서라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보지 못할 뿐입니다.
긴 시간 이어지는 코로나 사태로 적지 않은 성도님들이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나고 계시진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정말 앞이 보이지 않고 끝이 보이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도 보이지 않는 끝없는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것 같은 그런 삶 가운데 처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으로 확신하기를 바라는 것은 우리 눈에 주님이 안 보일 순 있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선한 목자이기 때문입니다. 양떼를 지키기 위해 자기 목숨을 걸고 짐승과 싸우는 목자처럼 자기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선한 목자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오늘도 주의 지팡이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주의 막대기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사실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큰 위로와 위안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